저는 광장시장으로 왔거든요. 서울에서 유명하다고 들었어요. 재래시장 중에. 그래서 저도 그, 그 마, 유명한 맛집을 다 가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어요. So, should we go? Let's go. 오, 오, 생선. 응. 오케이. 어, 너무 화려하다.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는 왠지 한국 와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거 나오네요. 어, 징그럽다. Oh my god. 안, 안 움직이는 걸 줄 알았는데 다 잘 움직이네요. 음. 이날이 왔다, 내 인생에서. 왜 이렇게 맛있어? 생선 맛 나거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이거 왠지 뭔가 바다 맛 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근데 뭔가 깔끔하고 이 그리고 이 소스도 되게 잘 어울려요. 이게 아마 이게 좀 짜서 음, perfect combination. 다시 그럼 자, 참기름 없이 먹어보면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. 그래도 맛있다. 추천. 와, 이, 이 식당이 맛있는가? 해. 맛있는데? 한국 피자. 이렇게 이쁘네. 뭔가 피자처럼 손으로 먹고 싶은데 젓가락으로 먹어야지. I love Korean. 음, 이 맛 어떻게 표현할까? 맛있다. <laughs> 음? 이런 거 안 먹어봤어요. 이게 혹시 어떤, 이게 뭐예요? Like, 이 메인이? 뭘로 만들어요?
녹두를 반죽을 해서 이제 녹두와 밀가루를 반죽해서 기본적으로 빈대떡 만들고 이제 고기를 안에 넣어서 반죽을 해서 음 약간 튀기듯이 프라이팬에 요리한 그런 한국 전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. The thing is really good. 음, 우리나라 음식 중에 하나랑 닮았어요. 옥수수로 만든 빵이거든요. 안에 치즈 넣고 그렇게 굽는데 그거랑 뭔가 닮은 것 같아요. 전 이거 최고. 전 고기 되게 좋아해서. 음.
음, 음. 이 집이 맛집이 식당이 맛있는가. 깻잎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그리고 여기 원래 김밥 막 많이 많이 막, 막 들어가고 자꾸 막 부서지고 그런데 이거는 딱 잡으면 먹기 편해요. 딱 그냥 넘어가고. 그리고 그 고기가 되게 맛있어요. 부드럽고 겁내 맛있는 김밥. <laughs> 이렇게 먹어볼게요. 마요네즈, 와사비 어디지? 음. Okay, let's try it.
What?
아, 오랜만이에요. 오. 역시. 음. 아, it's like champagne, Korean champagne for me. 우리 오늘 피가 오나요? <laughs> 전이랑 전이랑 비슷한 거랑 막걸리 먹으니까 그냥 한국에서 비 올 때 전이랑 막걸리 먹잖아요.
그렇죠.
I think today menu is the best.
광장시장 명물인 마약김밥이고요.
음.
어, 저도 아직 안, 안 먹어봤지만 어, 마약처럼 중독성 있다고 해서 마약김밥이라고 지어진 것 같네요.
마약? 음.
네, 그리고 요건 이제 한국의 대표 요리인 이제 떡볶이입니다.
음.
음, 좀 보기엔 빨갛고 매워 보이는데 실제로 매울지는 어떨지 한번 살리 씨가 먹어보고, <laughs> 네, 먹어보고 얘기해 주세요.
음. 먹어봐야 알죠. 떡볶이는 먹어봐야 알아요.
네.
식당마다 다 다르니까. 오, 귀여워. So small and so cute. 이렇게. 음.
What?
와사비. 겨자가 들어가 있네요. 와, 기대를 안 했는데 갑자기 겨자가 확 올라갔어요. 음, 김밥 자체가 너무 달고 이거는 좀 세니까 서로 잘 어울려요. 달면서 좀 센 맛. 오. 이런 걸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. 어, 그 많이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. 조금. 음. 이게 왜 이렇게 달아?
이거 꼭 먹어봐야 돼요. 여기 식당에서 얼마나 매웠을까요? <laughs> 보자. 매운지 안 매운지 보자. 일단 냄새 보고는 모르겠어. 맵네? 왜 막걸리. 응. 응. 오늘 뭔가 식사가 맛있는데?
예!
So let's try.
공성이 중요한 거죠.
이게 행복한가? 음. 김밥이랑 떡볶이. 이거는 한국 오면 필수.
공익성을 추구하는
음, 시원하다. 어, 뭔가 쫄깃쫄깃하고 맛있거든요.
안 뽑았는데 왜 또 다시 가게 안 뽑았는데
음. 사실 냉면이 여름에 최고지. 역시.
음.
지금 여름 아니지만. <laughs> 면이 귀여워.
보호형 이런 애 빼고는 다
오.
드림팀이었잖아요. 개소리한 거.
오. 음.
권익
음. 음. Noodles are really good. Oh, I think it's 음. 이제 느끼한 거 막 이런 거 먹고 나서 이거 먹으면 되게 잘 가라앉아요. 뭔가 느낌이. 호박.
음.
음. 호박 되게 좋아요. 음.
어묵도 들어가 있고.
음.
음.
진짜 맛있다.
음.
음. But it's so hot. 뜨거워. 너무 맛있어. 아, 너무 배불러요. 오케이, 일 등은 육회김밥. 나머지는 이거. 오케이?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와. 네, 오늘 저는 광장시장 구경했는데요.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깔끔하고 보시면 되게 넓고 어, 음식도 되게 맛있는 재래시장이었어요. 그래서 꼭 추천해드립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딴.